아, 나 진짜 이거 어떡해.
맞겠지. 자, 그럼 본격적인 미역국 끓이기. 아, 전진이 어저께 형, 내 생일인데 뭐 아무것도 안 해줘. 야, 네 생일 뭐 대단하다고 그래. 연기하는 형은 너무 힘들었어. 국간장. 어? 미역국은 이게 고기하고 미역하고 국간장하고 같이 이렇게 볶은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딱 소금 넣고 물 넣고 그냥 바로 하면 되는 건데 이게 간장하고 어우 싫어. 어우 싫어. 자, 어? 뭐 이상하네? 미역 봐, 미역. 오. 그렇지, 그렇지. 이거 누가 다 먹냐 이거? 어? 뭐야? 아, 이게 뭐야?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아이씨. 어, 뭐야? 이거 소고기가 있나? 그래, 이건 박명수 줘야 되겠다 이거는. 딱. 아, 참고 먹을만하다. 바보, 이걸 이렇게 해서 미역 냉채를 미역 무침, 이거는 미역 냉채. 항상 공부 밤새고 평행이동. 그래서 정신 차리고. 자.
형돈아, 누가 또 주댕 진행시켰냐?
아, 여기까지만 일어나. 이게 자꾸 자, 가서.
아니, 세상에 이거 괜히 기분이 묘하다. 형은 티를 입고 난 이러고 있는데.
뭐야, 너는 뭐 진짜 만나.
뭐야? 네가 치료야 네가.
너 알지 또.
진짜 일어나?
어. 나 있어. 아이.
저도 이제
옷도 안 입었는데 그래. 아.
반바지만 갈아입을게. 아, 이렇게 해도 되겠다.
아니 옷 입고 난 건데 왜 들어와? 계속 갈아입는데.
이러고 있으면 바지 안 보이니까.
아, 그래? 그거 다 이렇게 나왔어.
여기서 깨우니까 야, 그렇긴 하더라.
아, 저 잘려라.
잘려라가 아니고. 뭐.
미역국은 좀 있고 미역 무침, 미역 냉국.
왜 이렇게 그래, 그렇지.
자. 먹으면 큰일 나는데? 그거 어? 위치 잘 나. 아.
너 예쁘다.
야, 오게.
어?
옷 입어.
아, 왜 저렇게 카리스마 있게 행동하냐 갑자기.
아, 정말 참 못해.
그래 빨리 깨지.
형, 그리고 톤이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오늘이 잔진의 29번째 생일.
29번째.
형 진짜 감사합니다. 아. 박명수 씨. 예. 네.
야, 아침부터 준환이 새벽부터 다 준비한 거야.
그러니까 새벽부터 준비한 거 치고 너무 초라하다.
아 진짜 감동이다.
아이, 뭐.
아우.
다른 건 다 괜찮지.
여기 죄송합니다. 맛있네.